오늘은 사다리. 사다리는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육 단, 팔 단, 십 단 일곱 개 있어요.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영상 잘 봐둬야 돼요. 이거 계속 사용할 거예요. 자, 일 단은 일 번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. 일 번에 손을 놓고 오 번으로 앞에 줄 누르고 오 번 앞에 있는 실 누르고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가요. 그런 다음에 삼 번, 삼 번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오 번 실을 둘 다 놓으세요. 그리고 오 번 실 앞에 있는 실 하나, 두 개는 누르고 그 다음 실, 엄지 앞에 쪽에 있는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가요. 여기 계속 나오는 장면인데 요거 잘 보세요. 삼 번 밑에 실 두 개 있죠. 가로선 위에 있는 실 중에 엄지 쪽에 있는 실을 엄지 위로 올려서 내리세요. 그리고 밑에 있는 실은 안으로. 여기도 엄지 쪽으로, 얘는 안쪽으로. 요렇게 하면 여기에 삼각형 보이죠? 이 삼각형으로 삼 번을 집어 넣으면서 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오 번 실 빼세요. 그리고 쫙 손가락을 펼치면 어? 사다리 이상한데요? 얘를 돌리면 일 단 사다리가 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일 번에 걸치고 오 번으로 오 번 앞에 실 누르고 아래에서 위로 실을 떠가죠. 이 상태에서 삼 번 가고 삼 번 가고 여기에서 오 번 실 놔요. 그런 다음에 오 번 실로 하나, 두 개 누르고 아래에서 위로 실을 하나 떠가세요. 여기 이거 하다 보면 되게 재밌어요. 삼 번 앞에 있는 실 바깥으로 빼고 밑에 있는 실 올리고, 여기도 가로선 위에 있는 삼 번 실 엄지 쪽으로 빼고 엄지에 있던 건 안으로 빼고, 여기 삼각형 만들어진 거에 삼 번 집어넣고 오 번 실을 빼면서 삼 번 손가락 펼치면서 손바닥을 밖으로, 그 상태에서 왼손을 돌리면 일 단 사다리 끝.